너 그런 거부터 시작 안 하고. 음.
은하야, 이모 손 해줘야지. 이모 손에.
에휴,
그치? 이모 손. 손. 은달아, 이모 손.
그 너무 어려운 과제네, 미션이. 뭐 어떡하라고.
은하야, 이모 손. 손 해줘야지, 손에. 이모 이렇게 키 크잖아, 이모가.
던지래잖아. 니네 지금 뭐 서로 겨루기 하고 있어? 던지래. 갖다 줬으니까. <laughs> 그래, 결국 네가 지는 거를. 어.
아이, 은별.
저도 하겠대. 응, 어.
내 소원이 있다면, 별하다로에 개소리 한번, 고양이 소리 한번 들어보는 거. 얘네는 오디오, 오디오를 다 집사들이 채워야 돼. 어, 어, 오케이, 오케이.
맞아. <clears throat> 그게 문제야.
어,
짖지를 않아?
너무 조용해, 너무 조용해.
짖지를 않아?
아, 어, 어, 개소리를 안 해, 애들이.
개소리가 없어?
그래서 좋아.
그래서 좋다고?
아, 최고, 최고. 우리 은하 최고. 아,
지들이 사람인 줄 아는 거 아니야, 얘들? 개소리를 잃어버린 개들이야?
어. <laughs> 은하 봐.
개소리는 사람이 하고. 어?
나, 도,
왜냐면 오디오를 채우는 게 관건이거든, 영상은.
어.
나 은하 때문에 돈 벌고 있잖아.
왜?
목장 사주려고. 양몰이 시키려고.
아.
은하야, 이모가 목장 사줄게. 비웃는다, 저 이모. 우리 은, 은호 좀 보세요. 우리 은호요.
은호하고 은달이하고.
저기요, 이모.
네?
참, 공부터 사주세요. 목장 같은 소리 하고 있네요.
아니, 공 사면 바로 또 저렇게 돼.
어,
그래도 공이나 떨어지지 않고 사주세요. 애 불쌍하지도 않아요?
얘 여기다 놓고 가는 거 봐.
지금 공의 한 줄기, 한 조각.
헝겊, 헝겊.
어?
이건 공이 아니야.
아휴. 와, 멋있다. 단칼에 받아가지고 오시는.
아, 아, 침이 더걸더걸해서.
<laughs> 옛다.
아니야, 나 은호랑 놀 거야, 은하야.
아직 자기 시간이래.
이거 봐, 침. 은달이 봐, 은호. 나 도망가야지.
응. 외면하지 마.
영원한 건 절대 없어.
앉지 마.
이모의 존재만으로 좋지 뭐.
응.
옆에 너도 앉아있어.
어?
그럼. 야, 날도 좋고.
일해!
야, 우리 은달이 봐.
응.
일하라고, 일!
여기 봐봐.
아우, 이모 계속 일하고 왔어. 어.